분명히 얼마 전까지 비가 왔는데 갑자기 날씨가 급격하게 좀 더워졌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생각만 해도 시원해지는 아이템, 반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근데 오늘은 이렇게 치노 쇼츠 두 개랑 밀리터리한 분위기의 반바지 이렇게 총 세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. 이 세 가지 제품 다 가격도 각각 다르지만 제가 또 들고 온 이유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 제품들을 왜 선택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활용했는지까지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아직까지 좋아요, 구독하기 안 누르신 분들 부탁드릴게요. 아마 여러분들이 왜 치노 팬츠를 두 개나 준비를 했을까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제가 얼마 전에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. 올해는 단정하고 좀 멋도 부리는 그런 느낌을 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, 그렇다면 저는 치노 쇼츠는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특히 무탠다드의 치노 팬츠는 가격과 품질 그리고 배송까지 다 잡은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여름에 큰 돈 들이고 싶지 않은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선택지의 아이템인 거죠. 저는 할인해서 이만 오천 원 정도에 구매를 했는데요. 요즘은 무탠다드 제품은 구매를 하면 그 다음날 바로 도착을 하다 보니까 배송 측면에서도 큰 강점을 가지고 있죠. 쿠팡의 로켓 배송처럼 말이죠. 이 제품은 코튼과 폴리우레탄으로 함유된 틀 원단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두께감도 적당한 편이고 우선은 제품이 탄탄하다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 확실히 입었을 때도 그런 부분이 느껴집니다. 탄탄한 만큼 움직여도 구김이 쉽게 생기지 않아서 그런 부분도 확실히 좋았어요. 그리고 이 제품을 제가 구입한 이유는 바로 기장감과 핏 때문입니다. 이 제품 자체가 기장감이 길지 않습니다. 아마 올해도 버뮤다 팬츠의 활용도가 높을 텐데, 저는 개인적으로 바지의 기장감이 무릎을 넘어가는 그런 제품들이 잘 어울리지 않더라고요. 아마 저랑 비슷한 연령대이신 분들은 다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, 이 제품은 숏하기 때문에 비율도 좋아 보이고 그러면서도 와이드한 느낌이라 활동하기도 편합니다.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짧은데 제품이 너무 핏하게 붙는 반바지들은 착용자도 불편하겠지만 보는 사람도 불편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은 보는 사람도 그렇게 거부감이 없는 그런 핏을 가지고 있는 거죠. 단 이 제품이 디자인적으로 디테일이 있는 제품은 아닙니다. 즉 이 제품만으로는 포인트 주기가 어렵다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상의 아이템으로 좀 포인트를 줬는데요. 무난한 바지인 만큼 매칭하는 게 어렵지 않아서 활용하기도 좋습니다. 그래서 올 여름에 좀 깔끔하게 코디를 하면서도 좀 가성비 있게 활용하고 싶다면 꽤 괜찮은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에 비해서 브루먼의 쇼츠는 다른 느낌을 주는데요. 우선 터치감이랑 무게감이 다릅니다. 이 제품은 코튼 백 퍼센트인 제품인데 이렇게 만졌을 때 좀 약간 바스락거리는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거든요. 그래서 착용을 했을 때도 시원시원한 느낌을 줍니다. 그리고 제품을 만져보면 확실히 무탠다드 제품에 비해서 제품이 얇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제품을 들었을 때도 가볍다는 게 느껴져요. 그 느낌은 착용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제품이 가벼워서 훨씬 더 움직이기도 편하고 좀 시원시원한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착용감이 정말로 좋다고 생각해요. 단 제품이 얇아서 그런가 좀 구김이 잘 생기는 편이었어요. 뭐 자연스러운 구김이다 보니까 뭐 저처럼 신경을 안 쓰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런 걸 또 예민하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 제품은 디자인적인 디테일도 가지고 있습니다. 무텐다드는 one tuck인데 비해서 이 제품 two tuck을 가지고 있어서 제품을 입었을 때 실루엣적인 그런 포인트도 있고요. 뭐 제품 뒷부분에 이렇게 adjust가 달려있어서 뭐 시각적으로 포인트가 되기도 하지만 이것도 라지 사이즈인데 제가 제품을 착용했을 때 살짝 크다는 느낌이 있었어요. 그래서 adjust 단추를 안쪽으로 하니까 허리가 딱 맞더라고요. 그만큼 실용적이면서도 디자인적인 부분을 잘 살렸다고 생각을 합니다. 기장감은 무텐다드 제품보다 소폭 긴 오십이 센티미터이지만 무릎에 걸치는 기장감이라 너무 길지도 않고 와이드한 핏인 만큼 여유로운 분위기가 연출이 됩니다. 아무래도 무텐다드 제품은 좀 허벅지가 살짝 보이는 그런 기장감이었잖아요. 근데 그런 것도 좀 부담스러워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. 근데 이 정도 기장감을 유지해주면 비율도 살려주면서 편하게 착용이 가능하니까 이런 부분들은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. 저는 아침 저녁으로 아직까지 좀 쌀쌀하다 보니까 치노 팬츠와 블레이저를 매칭해서 좀 깔끔하게 착용을 해줬습니다. 치노 팬츠가 이런 분위기를 연출하기에 정말 좋은 만큼 평소에 단정한 코디나 뭐 직장인 분들은 꽤 괜찮은 팬츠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같은 chino더라도 기장감이나 핏, 디테일에 따라서 다른 느낌을 줄 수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chino를 고르실 때 이런 부분도 다 고려를 하셔서 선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이야기해볼 쇼츠는요, 바로 에스피오나지의 M51필드 쇼츠입니다. 앞에 제품들이 좀 차려입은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팬츠였다면 이 제품은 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쇼츠인 거죠. 아무래도 우리가 매일 단정하게 입을 수는 없잖아요. 그러면서 이 팬츠는 나일론 팬츠보다는 좀 차분한 느낌이 있어서 저와 비슷한 연령대인 분들이 활용하기 너무 좋은 그런 팬츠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선 이 제품이 앞에 제품들에 비해서 확실히 가지는 강점은 편안함과 바로 디자인적인 포인트입니다. 바로 포켓 포인트인데요. 우선 빅카고 포켓이 옆에 있어서 눈에 확 들어오고요. 또 찍찍이로 되어 있어서 바지의 무드랑도 잘 맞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옆에 자세히 보시면 조그만 포켓이 있어서 디테일하면서도 좀 세련된 느낌을 줬거든요. 그리고 메인 포켓 입구를 라운드로 처리를 해줘서 귀여운 느낌이 들더라고요. 확실히 앞에 제품들과 포켓 입구를 비교해보시면 그런 느낌이 더 많이 드실 텐데, 이처럼 무난해 보이지만 이렇게 포켓으로 포인트를 줘서 좋은 부분도 있고, 또 올해 카고 팬츠가 좀 트렌디한 아이템인 만큼 이런 요소 하나가 트렌디한 느낌을 줄 수가 있는 거죠. 이 제품도 코튼 백 퍼센트인 제품인데 확실히 만졌을 때 바스락거리면서 시원한 터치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허리 부분에 이렇게 밴딩으로 만들어줬기 때문에 착용했을 때 확실히 편하겠죠? 그래서 실제로 착용을 해보면 허리 부분이 편하면서 코튼 자체가 좀 계절에 맞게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부담스러운 느낌도 없고 쾌적하게 입기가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워싱 가공을 통해서 좀 빈티지한 무드를 줘서 앞에 제품들에 비해서는 좀 캐주얼한 그런 분위기가 들기도 하고요. 이 제품 기장은 오늘 소개하는 제품 중 가장 긴 오십팔 센티미터인 제품이에요. 그래서 입었을 때 트렌디한 핏을 보여주는 제품이기도 한데요. 하지만 이 제품의 기장감이 무릎을 넘어가는 그런 기장감이었다면 제가 선택을 안 했을 텐데, 그래도 이 제품은 무릎 끝부분이 좀 보일 정도의 기장감이라 제 기준으로 마지노선인 그런 기장감인 거죠. 확실히 기장감도 길고 핏도 여유롭다 보니까 착용자뿐만 아니라 좀 보는 사람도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는 어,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주말에 좀 편하게 입고 싶을 때 많이 활용을 해요. 그러면서도 컬러 톤이 차분해서 너무 과다한 느낌도 없었고요. 근데 과하지 않으면서도 포인트 요소도 있고 편안한 만큼 너무 영한 느낌은 싫은데 편하면서도 좀 트렌디한 느낌을 좀 같이 주고 싶다, 이런 분들에게는 정말 괜찮은 선택지의 반바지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반바지를 고르는 기준은 너무 부담스러운 그런 기장감이 아니면서 좀 꾸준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반바지를 항상 찾고 있거든요. 여러분들은 반바지를 고르실 때 어떤 기준을 가지고 고르시는지 너무나 궁금합니다. 여러분의 생각들을 좀 댓글로 남겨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네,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패션유튜버 식스였습니다. 바이!